2017 뉴스킨 코리아 컨벤션 뉴스킨 최고의 상위 리더, 뉴스킨 비즈니스에서 성공의 절정에 도달한 그분들, 모두가 꿈꾸는 성공자인 아름다운 부자인 그분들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바르셀로나 팀 엘리트 분들과 인터내셔널 팀 엘리트 분들은 무대에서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7 뉴스킨 코리아 컨벤션 뉴팀 엘리트입니다. 이제부터 함께 이분들의 성공을 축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권세미, 장윤복.
G7 윌그룹 사랑합니다.
여러분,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Grow one more 뉴스킨 파이팅! 기석 뉴스킨 코리아 one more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김기석, 김태희. 김신주, 이민철.
오아시스 화이팅! 뉴스킨 코리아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김유정, 배일.
총장 김유정,
1, 1,
TEG 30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김은실, 최영근.
라이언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김정남. 신규 팀 엘리트 김정선, 조대희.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이나믹 프라이드
데드 데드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김혜경, 노태환.
내 상상력이 내 현실을 만든다. 나는 세계 최고의 스키너 팀 노태환
김혜경이다.
탑스 위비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나예서, 이태경.
뉴 팀엘리트 균혜.
나예서입니다. 스폰서 존경, 형제라는 사랑.
팀워크 개인보다 위대하다. 균혜 화이팅!
나예서
신규 팀 엘리트 문상희, 이필수.
2017년 원모아
하겠습니다.
팀앤팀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문채빈, 정상규.
라면 코리치 문채빈 화이팅! 뉴스킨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박상범 사장님께서 해가 뜨는 곳에서 해가 지는 데까지 조직을 만든다고 합니다. 저 또한 2018년 중국 들어가서 해가 뜨는 곳부터 지는 곳까지 조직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신규 팀 엘리트 박재은, 김상영.
랑영 팀앤팀 테드 뉴스킨 코리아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배현정, 조재우.
우리 함께 만들어요 이 세상 행복하게 뉴스킨이 함께 할 거야. 알로하 꿈을 전달하는 조재우 배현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신규 팀 엘리트 성정윤, 권대호.
팀앤팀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송윤하, 김영근.
팀앤팀 화이팅!
새로운 뉴스킨을 향하여
멋진 삶을 위하여
새롭게 출발합니다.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양승남, 권영실.
기회를 통해 인생을 바꾸고 미래를 바꿨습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 뉴스킨의 기회를 정확히 보시고 함께 꿈꾸고 그 꿈을 함께 이루어 나가십시오.
랑영그룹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양춘희, 김중기.
꿈은 이루어진다. 원마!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옥광미, 노희수.
랑현 에이스 옥광미
보이스 입장!
뉴스킨 화이팅!
원모! 신규 팀 엘리트 유근희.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랑현 메가소성 팀 엘리트 유근희. 꿈과 희망을 함께 여러분과 함께 성공하고 싶습니다. 뉴스킨 I love!
신규 팀 엘리트 윤소라, 곽진원.
뉴스킨을 만나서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행복한 뉴스킨만 전하겠습니다. 뉴스킨 코리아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이기수, 이경지. 미래와 혁신을 주도하는 희망 막아 랑현 화이팅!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이미옥, 전계승.
가장 행복한 날을 만나다 지금 이 순간이 그 순간이고요. You can do it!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이수연, 김동훈.
랑현 에이스 새로운 뉴스킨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이향란, 박진호.
뉴스킨은 희망입니다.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랑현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임설매, 황명석.
랑명 화이팅! 로신 加油!
신규 팀 엘리트 임지선.
뉴스킨의 히어로 뉴벤저스 조이풀 파이팅!
신규 팀 엘리트 조교영, 정시원.
포항 조교영!
정시원!
TG30 화이팅! 뉴스킨 코리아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최경희.
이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분들께 여러분의 리더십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규 팀 엘리트 최성열, 박명석.
호남 뉴스킨 화이팅!
밀레니얼 뉴스킨 화이팅!
양현!
팀 엘리트 화이팅!
헤드!
신규 팀 엘리트 최소영, 송우경.
나를 넘어서라! 포항 TG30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최인주.
선한 영향력을 전달하는 뉴스킨 사업가 최인주입니다. 하모니 Success Leaders 뉴스킨 코리아 화이팅!
신규 팀 엘리트 허성덕, 장경옥.
여러분, 뉴스킨은 꿈을 이루는 완벽한 도구입니다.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도전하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양현 화이팅!
스토리!
여러분, 이분들이 바로 뉴스킨의 최고 상위 리더 뉴팀 엘리트 분들입니다. 큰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스킨 비즈니스에서 성공의 절정에 도달한 우리 뉴팀 엘리트 분들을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십시오.
그동안 꾸었던 꿈들, 흘렸던 땀들, 그리고 말하지 못했던 아픔들과 이 모든 것을 승화시키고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자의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보여주고 계신 뉴팀 엘리트 여러분들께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속에 담긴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왜? 왜 그냥 내려와? 가운데로 오시라고 해야지. 빨리 가운데. 어디 있어? 가운데.
팀 엘리트는 executive 자격을 유지하면서 1년의 회계연도 안에 1차 독립사업자 15명을 6개월 동안 유지하거나 12명을 6개월 유지하는 동시에 36 리더십 포인트를 획득한 뉴스킨의 최고 상위 리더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뉴팀 엘리트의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많은 축하와 함성, 그리고 저 자리는 바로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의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도 곧 저곳에 서겠다라는 마음에 함성과 박수를 2017 새롭게 탄생한 뉴팀 엘리트 executive 여러분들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소리 한번 더 질러야 돼요, 사장님.
모두가 꿈꾸는 아름다운 부자, 누구나 따라가고 싶은 멋진 성공자. 그러나 저분들에게 여러분이 계시기에, 함께한 파트너 사장님이 계시기에 이 영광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나의 마음속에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박수와 함성으로 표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이 바로 뉴스킨 비즈니스에서 성공의 절정에 도달한 뉴팀 엘리트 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트윈즈 화이팅! 박수 화이팅! 네. 소리 지르고. 왔다! 시작! 트윈즈! 화이팅! 박상경! 화이팅!
김정남!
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멋진 날, 그리고 행복한 날, 이 기쁨을 함께 누려주시길 바랍니다.